반갑습니다. 미단하고 마라토너 정석근입니다. 자, 금일은 어, 여러분들께서 달리기를 하면은 몸에 힘을 줘야 될 때와 힘을 빼야 될 때를 여러분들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불필요한데 힘을 줘가지고 어, 내가 뛰는데 오히려 마이너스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 어, 제가 육십 대에 서브세리 하신 분 중에 한 분, 이거 하나만 딱 고쳐가지고 바로 서브세리를 하셨는데 단순합니다. 정말로 이거는 기본이면서 아주 중요한 거예요. 자, 제가 팔에 힘을 빼고 몸에 힘을 빼고 달려라, 깔아 뛰어라 얘기를 했는데, 동작을 여러분들 보면은 팔이 일자에 구십 도가 됐죠? 이 상태에서 제가 엄지손가락을 들으라 그랬습니다. 왜? 내가 최고다, 내가 잘나서 최고가 아니고 이 팔이, 엄지손가락이 이 팔 각도를 잡아주는, 지탱해주는 방향이 매우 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숙이잖아요. 여러분 잘 보세요. 숙이가지고 제가 팔을 이렇게 누르잖아요. 그러면 안 올라와요. 결국 엄지손가락을 들잖아요. 직접 한번 오른손을 들고 왼손에다가 이, 이걸 숙인 상태에서 누르고 손가락을 세운 상태에서 눌러보세요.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올 정도입니다. 힘을, 힘의 분배는 어느 정도냐면은 눌렀을 때 반발력이 생겨서 안 내려가면 안 됩니다. 눌렀을 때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올라올 때 손을 뗐을 때 자연스럽게 올라오게. 요 정도의 힘, 힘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직접 해보세요. 눌렀을 때 자연스럽게 내려갔다 올라오기. 숙이면은 내려갔다 안 올라옵니다. 요 정도입니다. 팔에 힘을 빼라는 얘기가 바로 그거고, 이 손가락 네 개는 주먹을 쥐면 안 됩니다. 쥐면은 결국은 어깨에 힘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주먹을 쥐고 어깨를 만져보십시오. 어깨가 굳어 있습니다. 긴장된 상태입니다. 로보캅이 됩니다. 손가락에 힘을 빼고 편 상태가 된 상태에서 이렇게 있으면은 어깨에 힘이 안 됩니다. 팔 동작에 엄지손가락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발가락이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엄지발가락이. 엄지발가락이 중요하듯이 엄지손가락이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엄지손가락을 살짝 들어준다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앞전 영상에 어 제가 어 피치 훈련을 이야기했는데, 피치 훈련을요, 여러분들 제가 계단 훈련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계단 훈련을 하실 때 어 사실 이 피치 훈련을 해주면은 뒤꿈치가 거의 안 닿고 발목이 부드러워졌을 거 아니에요. 그 상태에서 계단을 여러분들 훈련해 보세요. 계단이 평상시에 훈련할 때보다 상당히 기민하고 민첩하게 올라가집니다. 왜? 쉽게 말해서 계단 올라갈 때 이게 뒤꿈치가 닿는 게 아니고 요 정도, 요 반 절반 정도의 힘으로 이렇게 뛰게 됩니다. 그 뒤꿈치가 거의 사용이 안 되죠. 그래서 계단 올라갈 때 빨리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결국은 이 피치 훈련을 했을 때 하고 나서 계단, 계단을 하면은 아주 계단이 부드러워지고 발목에 부상도 없고 쉽게 말해서 기름을 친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자, 그리고 아, 두 번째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몸은 심장에서 피가 펌프질하면 어디로 갑니까? 우리 피가 몸의 신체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가 하체에 몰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체에 몰려 있지만은 펌핑을 하면 제일 먼저 이 머리로 갑니다. 머리로 가서 내려오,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 목 쪽에 예를 들어서 문제가 생기면은 전신마비가 오고, 허리 쪽에 문제가 생기면은 하반신 마비가 옵니다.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머리죠. 자, 이 뇌에 어, 우리가 역할할 때 힘들고 어, 막 어지럽고 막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 어떡합니까? 자기가 모르게 이러죠. 결국은 여기가 중요한 자리라는 얘기거든요. 자, 자, 여기를 풀어주는 방법입니다. 간단하게 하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스트레칭에 넣-, 넣어서 어, 제가 가르치는 분들한테 가르치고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해보십시오. 자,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쉬워요. 자, 여기를 쭉 잡고 쭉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여기 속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자리가 한쪽은, 어, 운동성이고 한쪽은 스트레스성, 그러니까 신경을 많이 쓰게 되면은 공부를 많이 한다든가 하면 여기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럼 여기를 꾹 눌러주세요. 여기 혈자리는 총 다섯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왼쪽에 세 개, 오른쪽에 두 개가 있, 두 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꾹 눌러주세요. 한 몇 초, 십 초 정도. 그리고 요 손가락 네 개로요, 세운 상태에서 톡톡톡톡톡톡톡톡 스무 번만 두드리세요. 그리고 위로 올리면서 쭉 해주시고, 옆으로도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두드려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주물러 주시고, 당겨주시고, 쭉 당겨주시고. 간단합니다. 별거 아니에요. 딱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예요. 이걸 해주게 되면은 머리가 상당히 맑아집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내가 내 몸을 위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일 분을 여기 뒤쪽에, 혈은 여러분들 양에 있는 것이 아니고 음에 있습니다. 이게 양, 튀어나온 부분이 양이에요. 그러면 이게 여기 혈자리예요. 다. 속 들어간 자리가 다 혈자리예요. 혈자리고 결국은 앞, 앞보다는 뒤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혈자리를 찾는데 가장 중요한, 메인, 제일 중요한 혈자리라 생각하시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에 다 몰려 있어요. 그리고 이 백회열, 여기도 중요하지만은 여기는 약간 뺐지만은 여기만 잘 풀어주셔도 엄청나게 컨디션이 좋아집니다. 아시겠죠? 꼭 실천하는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달리기로, 어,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Ako dyan.